좋은 옷의 기준은 좋은 옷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원단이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가 중요한데요. 땀 흡수와 건조가 빠른 기능성 소재와 함께 친환경 소재 역시 인기가 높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리했습니다. 다양한 재질과 디자인의 옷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고온이 아닌 상온에서 염색하는 CPB 공법을 사용해 에너지를 절감하고 제조 과정에서 원단끼리의 마찰을 줄여 옷감의 품질을 높인 친환경 니트입니다. 땀과 같은 수분을 단시간 내에 흡수하고 증발시켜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복입니다. 버려지는 페트병을 수거해 다시 원사로 뽑아낸 섬유와 원사 내부에 특별 세라믹을 함유해 가시광선을 효과적으로 막아 비침 방지 효과를 극대화시킨 옷입니다.
예전에 했던 노멀한 소재들은 해외로 다 넘어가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차별화된 소재, 즉 여러 가지 기능성을 가진 소재들이 인기를 얻고 있죠. 신축성이 강한 소재라든가 아니면 흡한 속건, 그리고 보온성, 발열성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바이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섬유센터에서 G-KNIT 신소재 종합전시회가 열렸습니다. G-KNIT는 대중소 상생 협업 시스템으로 고부가 가치형 섬유 제품 개발과 상용화를 위해 지난 2010년 한국섬유소재연구소와 경기북부 섬유기업이 출범한 공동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지금 부족한 것들은 홍보랑 마케팅이 부족한데 기술력으로 따져서는 이태리나 아니면 일본, 미국에 뒤지지 않고 최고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홍보나 마케팅을 통해서 많은 바이어들한테 알려지고.
특히 한국섬유소재연구소는 경기 북부 지역이 국내 원사 60%, 세계 고급 니트의 40%를 책임지고 있는 만큼 국내 소재들이 가치를 인정받고 국내외로 활발히 상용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뉴스 이수민입니다.